안녕하십니까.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. 초음파 치료가 요새 보편화되어 있죠. 리프팅 치료로는 거의 최고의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많이 질문하시는 것이 울쎄라 또는 슈링크, 예전에는 울트라포머라고 명칭을 붙였는데요. 이 두 가지 치료가 어떻게 다른지 아니면 효과의 차이가 있는지를 질문을 자주 하십니다. 두 가지 치료는 근본적인 치료 원리는 똑같습니다. 즉 들어가는 깊이도 같고 또 치료하는 목적도 같고 쏘는 방식도 같습니다. 근데 실제 이제 비용을 지불할 때 차이가 많이 나죠. 거의 두세 배 정도 이제 차이가 나게 됩니다. 그러면 당연히 좀 더 효과가 같다면 저렴한 쪽을 택하시는 것은 당연합니다. 근데 과연 이 두 가지 치료가 효과가 같을까? 사실 어떤 비교해서 구체적으로 발표된 자료나 논문은 없는데요. 저희가 이제 경험적으로 또는 치료 반응을 보면 두 가지 치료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. 즉 울쎄라 치료가 슈링크 치료보다는 확실히 치료 강도가 높고 오래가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떤 점에서 이렇게 차이가 날까? 사실 저희도 이제 궁금하기도 한데요. 아마 그 집중도의 차이인 걸로 제가 여겨집니다. 아, 이 초음파 치료 원리가 굉장히 아이디얼한 이상적인 치료 방식인데요. 아, 그림에서 잠깐 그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피부를 보면은 이와 같이 모낭을 기준해서 표피, 진피, 지방층이 세 층으로 되어 있죠. 이 지방층에는 지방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진피에 많이 있는 콜라겐 섬유들이 이와 같이 격자를 이루고 있습니다. 즉 격자를 이루는 사이에 지방이 끼어 있는 셈이죠. 그래서 이렇게 층은 나누어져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은 진피와 지방층은 이렇게 천천히 이행되는 약간 다를, 다른 조직, 크게 보면 비슷한 조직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즉 리프팅의 입장에서는 진피나 지방층이 같이 취급이 되는데요. 초음파를 사용해서 쏘는 방식의 원리는 이렇습니다. 초음파를 피부 표면에서 여러 방향으로 약하게 한쪽을 향해서 이게 한 번에 이루어지는 치료 방식인데요. 이와 같이 초점이 한 곳에 맺히면은 아주 뜨거운 고열이 생깁니다. 즉 흉터를 만들 정도의 열은 아니지만 이 콜라겐을 재생시키기는 아주 효율적인 열, 즉 육십삼 도 전후를 이루는 것이 요 초음파 치료의 목적입니다. 이러한 점들을 어, 중간중간 집중해서 만들게 됩니다. 기술력이라는 것이 어, 사실 요 한 지점에 정확히 의도한 대로 이 초점을 맺히게 하는 것, 어, 이것이 기술력이죠. 요 기술력에 따라서 효과가 어, 다르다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음, 저희가 사용하는 슈링크는 굉장히 뛰어난 기술을 가진 것은 분명합니다. 그리고 계속 업그레이드도 있어서 또 진행 중이고 또 새로운 팁도 나오고 해서 어, 상당 부분 울쎄라를 대체하고 있는데요. 어, 효과 면에서는 아직까지도 울쎄라 쪽이 더 우월합니다. 그 치료 스케줄을 봐도 좀 다르죠. 울쎄라는 한 번, 그리고 어, 노화가 심한 분은 삼 개월 뒤에 한 번 더 해서 첫 해는 보통 두 번 하고 그 후에는 일 년 내지 이 년에 한 번씩 진행하게 되어 있습니다. 슈링크는 한 달 주기로 세 번을 연속 진행하고 이후에 일 년 뒤에 다시 세 번을 진행하든지 아니면 육 개월 뒤에 한 번씩 진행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즉 횟수로 보면은 울쎄라 쪽이 적습니다. 이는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냐면 효과를 나타내는데 더 적은 횟수로 효과를 충분히 나타내기 때문에 슈링크에 비해서 효과가 더 강하지 않나, 이렇게 충분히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고요. 효과를 보면은 울쎄라 쪽이 더 빨리 나타나고 오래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피부가 얇거나 유동성이 좋은 분들은 슈링크나 울쎄라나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. 단지 어디서 차이가 날 수 있냐면 피부가 두껍고 견고한 분들이 있습니다. 질긴 피부를 갖고 있는 분들은 확실히 울쎄라 쪽의 효과가 더 좋습니다. 즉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춰서 또 이전에 치료 경험을 살펴봐서 어떤 것이 좋을지 선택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. 그리고 젊은 분일수록 조금 더 약한 치료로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연세가 드신 분에 비해서 바탕 피부 상태가 좋기 때문에 약한 에너지로 뛰어난 효과를 보는 경우가 많아서 어느 것이 좋다는 그분의 연령이나 피부 상태나 이전의 치료 경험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한 다음에 진행하면은 충분히 울쎄라든지 슈링크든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.